이게 무슨 자죠? 이게 여기 요 자가?
장유? 장유.
요거 장자고 의사할 때 의자야 이게. 근데 우리가 그 옛 어른들은 그 장을 이렇게 담글 때 날짜를 본 이유는 뭘까? 태기를 잡잖아.
좋은 날 담그려고.
말날 부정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구더기가 덜 생겨. 구더기가. 그러니까 그 미생물이 대한 작용 아니야. 미생물이. 그 미생물이 좋은 미생물이 생기는데 이게 그 태기를 못 잡아 놓으면은 미생물 자체가 이제 사람한테 유익하지 않는 어떤 구더기가 막 생겨가지고 빨리 생겨가지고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게. 그러니까 결혼 태길도 마찬가지지. 태길도 보면 장과 같은 거야. 좋은 날 잡아야지만 그 서로 관계가 좀 유연하게 살 수 있는데 나쁜 날 잡으면 <laughs> 구더기가 생겨가지고 서로 관계가 안 좋아진다는 뜻이 있어. 태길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태길 얘기할 때 그 얘기를 해주면 또 빨라. 태길이. 그 태길을 더 보면은 그 사람이 목욕도 재개하고 바른 마음으로 와서 잡아야 돼. 그러니까 장을 담갈 때는 그 장 안에다가 막 이렇게 기존에 있는 그 세균들이 있을까 불을 막 태워가지고 그 지푸라기로 그렇게 했다고. 왜냐면 그 세균 자체도 제거하듯이 우리 몸도 막 이렇게 깨끗이 제거하고 와서 정중하게 태기를 잡는 것들이 그 뭐라 그래, 장맛이 좋아져. 그러니까 집안에 옛날에 보면은 예전에 그 부인들이 그 장을 잘 담근 사람이 최고 대우를 받았다고. 왜냐면은 장을 오랫동안 이렇게 보존이 잘 되잖아. 집안이 좋아져. 집안이. 장맛이 이게 좀 약간 삐따뜻하면은 이상하게 집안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또. 그 장맛은 누가 컨트롤 하는 거야? 내가 노력도 있지만 하늘에서 컨트롤 한다고. 그 예전에는 이렇게 신한테 제사물을 이렇게 그 바칠 때는 닭 피를 보고 이렇게 점을 쳤다고. 닭이. 그 닭이 그 요념한 것 같아. 닭이 피의 색깔을 보면서 오늘 일진이고 우리 전쟁터에 나가도 닭을 한번 잡아서 이기겠다 지겠다는 건 목을 딱 닭을 피를 보는 게 있어. 그 항상 보면은 이게 의사라는 의자도 그 항상 이게 닭이 들어가 이렇게. 장자도 닭이 들어가. 왜 들어갔을까요, 닭이?
응? 이거는 우리는 인간은 완전하지 않다는 뜻이야. 누가 완전하냐면 신이라는 어떤 카테고리가 있다는 거지. 신이 완전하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완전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게 닥자라는 거는 그 어떻게 영험한 거, 영험한 것을 우리가 비는 거지. 아, 비는 게 아니라 바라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하게 의사가 수술해서 누가 인간은 신이 만든 어떤 피조물 아니야. 완전함은 신이 만든 완전함이란 말이야. 하나 인간들이 객체들이. 그치? 우리는 하나 객체마다 전부 완전한 거야. 근데 수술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불안성이 일어나게 돼. 수술 자체가 불완전한 거야. 수술한다 그래서 고쳤다는 게 아니라 완전히 고친 게 아니라 불완전하게 고친 건데 더디 더디 안 죽는다는 뜻 되는 거지. 완전할 수도 없어. 다시 뭐냐면 이게 여기 상처가 나잖아. 이렇게 불완전하단 말이지. 그 상처가 제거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들은 그러니까 완전이라는 이 자체가 틀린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이 맞다 이런 사람은 틀린 거라는 거지. 사주도 내가 말한 말이 맞다 이런 것도 상담할 때 맞아! 이런 게 안 맞는 거야. 신백계 우리 창조물, 우리가 창조물인데 창조한 자가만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내가 볼 때는. 그 유자를 써놓은 거예요. 이게. 이건 신에 대한 이게 닭이라는 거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태기를 잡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해줘야지. 뭐 장맛이 좋아야 되는데 구독이 생기면 안 돼. 그러니까 시를 만약에 사주가 이렇게 음기가 많잖아. 그러면 음의 날을 잡으면은 장맛이 빨리 상해. <laughs> 집안이 안 좋아. 그리고 부부관계도 뭔가 빨리빨리 이렇게 구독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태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조상의 지혜니까 그걸 전달해줘서 태기를 잡는 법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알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모르는 그 식이 있어. 아래아식이라는 게 있다고. 아래아식이 신에 작용하는 우리 의식적인 변화가 있어. 그런 것들이 참 알 수 없는 거야. 이게 장, 이거는 의야. 의사할 때 의. 항상 의사도 보면 완전하지 못하다는 거지. 닥자가 들어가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사주에 닭이 많잖아. 닭이 많으면은 닭닭닭 이 사람들은 신과 연결을 많이 해. 닭년에 닭달이다, 닭시다. 그러고 닭이 많잖아. 그 사람은 용험한 사람이 많아. 약간 특별한 사람이야. <laughs> 꿈도 잘 맞고 그런다고. 닭은 신과 연결돼 있다 뜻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이게 사주가 이제 이게 신미년생 신축년을 보면은 여기 유가 내려오면 닭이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이것도 지지에 내려오면 유가 닭이잖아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비견이라고 하잖아요. 비견. 근데 우리가 이제 일상적인 얘기 보면은 요게 충미충 되잖아요. 이 비견은 좋은 글자잖아요. 공동체에 더불어 사는 거잖아요. 함께. 그렇죠? 무슨 일을 해도. 근데 요거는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보면은 이제 잘 지내다가 갑자기 충미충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이제 야 우리 동업했는데 갈라서서 일하지라고 하는 소리를 듣겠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서로는 굉장히 좋았어요. 신신이니까 비견이니까 얘도 능력이 있고 얘도 능력이 이제 맞는데 지지대로니까 생각이 다른 거지. 생각. 그러니까 서로 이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요 분야가 이제 그 어떤 그 조직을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 서로 이제 갈라지는 형국이 되죠. 러시아 같은 경우가, 러시아도 보면은 하나의 옛날에 그 나라들이 갈라졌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요 갈라지는 터예요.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분산되는 형태 아닌가. 사업은 좀 어떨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동업을 했는데 어때요? 처음에 좋았는데 서로 이제 하지 말자. 지분, 같은 지분 나눠 갖자 뜻이겠지. 그러니까 약간 좀 처음에 의지하고 현실적 의지하고는 갈라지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다 보겠죠. 그 다음에 취업은 어때요? 친구가 불렀어요. 야, 신금아, 나 신순이야. 빨리 와서 일해. 그랬더니 가봤더니 어때요? <laughs> 갔더니 그만두게 된다. 취업도. 그 다음에 건강은 어때요? 건강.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게 충미충 무조건 소화기능이에요. 소화기능이 안 좋겠다. 그 다음에 이사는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사?
북쪽?
응?
어디로 가야 되죠? 북쪽?
요걸 좀, 요걸, 이거 빵, 이게 충미충된 걸 갖다가 제일 그 확연하게 신미 입장에는 얘를 뭐라고 할 수는 없, 얘 밉지만 북쪽이 좋죠. 좌측이 합의되면은 여기서 합으로 가니까 충미충은 안 하거든. 이게 북쪽으로 가면은 요 부분을 보존할 수 있는 거예요. 갈라지지 않고. 알겠죠? 생각을 잘 보세요. 생각을 같은 사람들하고 뭘 했는데 자꾸 갈라지는 의견이 안 맞다는 뜻 되는 거니까 요걸 응용을 잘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은 뭐 만약에 난 동업하러 왔으면은 그 어떠냐 물어볼 때는 북쪽 가서 하세요. 그러면은 안 갈라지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만약에 뭐 동북관이라든지 서남관에 가면은 미가 왕하거나 아니면 동북이 축이 왕해지면은 한쪽으로 대칭이 안 맞기 때문에 깨지는 식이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요것도 또 이렇게 증권도 돼요. 편인이니까 편인도 증권으로 보거든요. 편인 증권으로 본다고. 일시적이니까. 증권했는데 이게 충되면은 이게 깡통 부자가 되는 그런 형태가 많다고. 누구한테, 야, 신도라, 신순이가 이제 신도리한테, 야, 이 주식이 오른대 했더니 이게 깡통 부자가 되는 형태니까 좋은, 이게 충미충 되는 경우에는 좋은 형태는 아니, 변화가 무상하기 때문에 오늘 이게 충미충이라는 글자들이 좋은 얘기를 못 나온 이유를 좀 보는 사람 이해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알았겠죠? 예. 1979년 43세 그 기미생생들이 신축년은 어떨 것인가 한번 보자고요. 개처럼 벌어서 어떻게 써라 그러죠?
정승.
정승처럼 써라. <laughs> 무소유가 뭔가요? 무소유? 무소유가 뭘까? 무소유. 저는 강의 한번 한 적 있는데 저기 가서. 무소유가 뭐예요?
덜 갖는 거.
어?
덜 갖는 거.
덜 갖는 거?
필요한 것만.
어. 무소유가 뭘까? 무소유 뭐야?
아, 아니야.
비 오는 거?
가진 걸 나눠주는 거. 바쁜 다음에 다.
이거 봐. 이거 저는 배워가지고 금방 써보지. 맞아.
문화원에서, 파주문화원에서.
이 소유는 개처럼 버는 거야. 정승은 뭐냐면은 나눠주는 거야, 이게 돈을 벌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게 나는 욕심이 없다 이런 말 하잖아. 욕심이 없어. 난 돈 몰라. 이런 사람 있지. 이걸 뭐라 그래? 청빈이라 그러지. 청빈. 아, 가난한데 청한 것처럼 느끼잖아, 글자가. 그렇지 않나? 그 도인처럼 느끼잖아, 도인. 이렇게 되면 나 욕심 없는 사람이야. 돈 몰라. 이거는 절대 도인이 아니라 멍청한 사람이야.
벌 때 벌어야 돼, 땡길 때 땡겨야 돼.
그렇지. 이게 맞는 거야. 도인들이 이게 맞는 게, 이게 도인이 된다. 왜 개처럼 벌어서 이게 무는 뭐냐면 남들한테, 어려운 사람한테 기부하거나 이러는 게 이게 청빈한 거고, 이게 청빈이야. 이게 도야. 근데 우리는 항상 그런다. 나 욕심이 없어. 다 거짓이야. 거짓말이야. 손님 와 보면은 뭐 그만 벌어. 아, 내 욕심 없어. <laughs> 무소유라는 거는 이건 소유는 주관이지만 이게 객관이란 말이야. 그치? 이타고 이거는 이타고 이게 이기란 말이야. 이기심에서 이타가 돼야지 청빈한 거지. 이게 실질적인 도야. 그러니까 요거만 없으면, 요거만, 난 욕심 없어. 나 돈 몰라. 이런 사람들은 전부 그 종교로 소승파야, 소승파.
그러니까 인생은 지금 소승파에서 한 단계 넘은 게 대승파거든. 남을 알아주는 거. 이게 대승파란 말이야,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장사거리를 자꾸 해주잖아. 상담하면서 이것도 손님들 주워줘서 돈 벌어라 돈 벌어라 하는 거는 그 돈 벌어가지고 나병장 이제 불쌍한 나병 도와줘. 어? 그러면은 아주 도 닦는 거야. 알았지요? 이게 사람들은 무소유를 잘 모르더라고. 무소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개처럼 벌으세요. 정신까지 써. 알았지? <laughs>
배달하세요, 배달. 배달하는 무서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승적인 건데, 그 중생들을 구제하는 마음에서 돈이 있어야 되지. 돈도 아무것도 없는 게 중생을 구제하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게 꼭 이게, 그게 여러분들 이게 손님들한테 오면은 돈 많이 개처럼 벌게 상담을 해주고, 그리고 복채를 많이 내라고 그래. 알았죠? <laughs> 그래야지 좋아. 그게 무소유예요. 알겠죠? 이렇게 손님들 뭐 내가 욕심 없어 돈도 몰라 이런 사람들은 아주 안 좋은 도인이야. 거린 도인. 세상에 이제 그럼 이런 도인들은 노숙자면 되겠네. 그렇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토잖아요. 일간 토고 이게 토고 이게 토잖아요. 그렇죠? 마음에 안 맞는 놈도 있겠죠. 비견이니까 같은 생각하는 니끼리 만났는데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토생각. 이게 방향이 있는 거죠. 야, 우리 한번 열심히 식신 완벽한 돈을 벌자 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는 약간 뭐 섞어서 있는 건데, 김이라는 게 양인살도 있죠. 성질 더러운 놈도 있고 착한 놈도 있고 그 촌스러운 놈도 있고, 이게 섞어서 있는 글자들이야. 이 단순하게 본다면은. 그러니까 근데 이름들이 모아가지고 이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목적을 가지고 이게 이쪽으로 다 갈 거 아니에요. 토생금 토생금 하니까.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런 모양을 보면은, 야, 저 금강 파러 가자. 금강이 있대. 금강이 있대. 우리 금강 가서 한번 한탕 하자. 어? 그래서 모아서 가는 느낌도 있어. 그럼 모아서 누가 한다면은 이게 미는 이제 노화로 가진 놈이고, 충은 노동하는 놈이고, 그렇죠? 몽기자 아니야, 이거는. 몽기자는 얘는 어머니가 밥 해준 놈이야. 다 함께 섞여 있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어떤 목적을 가서 가는 이 모양 아닌가 싶어요. 사업은 어떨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잘 돼. 협업. 잘 돼.
목적은 같은데 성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렇죠? 이거는 잘 된다는 의미도 있죠. 방향성이 있는 거야. 방향. 어떤 목적 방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취업은 어때요? 취업은 이게 취업이라는 건 관이 없기 때문에 취업은 하지 않겠죠. 그렇죠? 어떤 여러 사람들 모여서 어떤 목적을 갖고 완벽하게 우리 해보자라는 마음을 갖기 때문에 취업은 약하게 보이고, 건강은 어떨 것 같아요?
위?
이렇게 따지면요, 위암이에요. 기미 양인에다가 충미충 되면 위암이 많아요. 박 박사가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 에? 에? 위암이 많이 생겨. 근데 위암이 많이 생기는데 이 기질이 목이 없으면은요, 위암이에요. 목이 있을 때는 위암이 아니에요. 예, 목이 있다는 건 뭐냐면은 이 편재가 이 목국토를 해주기 때문에 의외로 이 기질론에서는 여기 기미는 뻗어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미라는 양인이 뭐냐면은 보통이 있는 에너지보다 너무 센 거예요. 내가 요만큼 100kg를 들 수 있는 역기인데 150kg를 든다는 생각을 해본다 생각하면 돼요. 기미는 이게 약간 그 자기의 그 기준보다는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기미라고. 기미년 3.1운동 독립이 있는 게 있었잖아. 충미충 되니까 터지는 거예요, 이게. 근데 목이 제어가 안 되잖아요. 굉장히 나빠지는데 목이 제어가 되는 사람들은 의외로 또 맑아져요, 또. 목곡토를 해줘야 되니까. 왜 소토를 해줘야 된다고. 소토가 안 되면 안 된다고. 또 이렇게 되면 또 이게 보면은 또 이게 얘네들이 보면 이게 서로 이 금강을 금이거든. 이게 금인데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사주에 이렇게 보면은 토가 많아서 금이 되면은 이게 금이 묵혀요. 묻혀가지고 매금이 돼버려. 근데 목이 있어야 돼. 파헤쳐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그 박 박사님은 목이 있어서 그나마 아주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거야. 의외로 이렇게 나쁜 쪽이 있으면 좋은 게 하나 있으면 의외로 또 맑아지는 형태가 돼요. 또. 목이 없다 그러면 을묘 년생이잖아. 그러니까 그 자체가 뿌리가 있어서 좋아 또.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사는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 동쪽으로 가셔야 돼 무조건. 이거 동쪽 안 가면 안 돼. 동쪽으로 가야지 이게 병도 치료되고 맑게 변하는 상이 아닌가 싶어요. 이해되셨죠?
네.
신축년에 정미년 해를 보자고요. 그렇죠? 정미년에 세상에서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말은 뭘까? 아름다운 언어, 말. 뭐 사랑이라는 거, 뭐 홈, 이렇게 집, 이렇게 좀 아름다운 글자가 맞죠? 그 어머니라는 말도 어때요? 어머니도 제일 아름다운 말로 들어가죠? 그렇지 않나요?
근데 저거 이제 검색해서 여러 가지 검색해서 줄이 세 가지를 패턴을 만들어 봤어요. 검색해서 만든 말이 뭐냐면은 다 아름다운 말인데, 정말로 내가 살다 보니까 나도 이제 뭐 사랑도 좋고 뭐 홈 집도 좋고 가정도 어머니도 좋은데, 내 개인적인 거는 제일 아름다운 말 중에 다 소통이 잘 되는 게 이 보고 싶다 말이 제일 소통이 되더라고요. 보고 싶다. 이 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세 가지를 묶어봤어요. 보고 싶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연애를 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다 보고 싶다만 딱 써놓으면은 그 사람이 고민을 많이 해. 어? 사랑해요 그러면은 아이씨 이런다고. 저기 나 뭐 보고 싶지 막 <laughs> 고민한다고. 아름다운 말 중에 하나가 내가 그 검색해서 만들어 봤어. 내 나름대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떤 그 미안해 이 말이 참 이게 미안해요 이렇게 해요. 싸움도 안 일어나잖아 이게. 한 번은 목욕탕 갔는데 며칠 전인데 그 한 보름 전에 있었던 일인가 봐. 내가 이게 바빠가지고 나는 샤워한 다음에 빨개 벗고 탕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냥 탕에 꼬링했나 봐 그냥. 거기서 본 사람이 있나 봐. 탕 안에 있는 사람이 또 이렇게 꼰질렀어. 나병장이 그냥 탕 들어갔던 거 샤워도 안 하고. 그러니 거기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때 갔더니 거기 종업원들 있잖아요. 때밀이 셋이 그러더니 뭐 그때 왜 샤워 안으로 들어간다고 쫙 치는 거야. 화가 나왔나? 미안해요. 그랬더니 그냥 막 끝났어. 어떤 새끼가 꼰질렀어 그러면 막 그 전화번호 가져만 하면 난리 나잖아. 이 미안해가 다 끝나는 일이더라고. 세 번째는 뭐냐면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고 감사하는 거 있잖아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 오늘도 여기 회원들이 있잖아. 기도해 줬다 아침에 편안과 집안의 건강을 깃들기를 감사합니다 하고 항상 기도해 나는. 예. 기도하는 마음을 사니까 내 스스로가 좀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 제 기도하는 마음. 항상 고맙다는 거. 여기 세 가지만 딱 이게 그 세트만 가지고 있으면은 이거보다 더 아름다운 무기가 없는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정말로. 이런 것도 중요한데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평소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항상 이렇게 내가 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뺏긴 듯 해도 이렇게 한번 해봐. 좋은 것 같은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 손님들이 와서 뭐 싸우고 뭐하고 뭐하고 막 안 맞고 뭐 원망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이게 안 서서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손님들 대부분 이게 전쟁에서 오잖아. 전쟁 평화로운 말을 써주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세 가지를 암기해서 우리가 상담할 때 이런 언어를 써주면 좋아. 쉬운 말이잖아. 적어주기도 하고 집에다 이거 붙여놓고 열흘만 보세요 그러면 다 바뀐다고. 이것 때문에 어떻게 도저히 안 됐다고, 뭐, 진짜 안 됐다고. 근데 부부도 싸우는 거 보면 있잖아. 부부도 똑같은 거 갖고 싸워. 똑같은 거. 분명히 저 소리 하면은 싸울 것 같은데 또 대받아 친다? 똑같이? 그러지 않나? 똑같은 걸로 싸워. 근데 여기다가 딱 적어놔. 주로 어디서 많이 싸워? 식탁에서 싸운다고. 식탁에서. <laughs> 어? 그러니까 요거 적어놓으면은 손님들한테 적어줘요. 적어놓으면은 여기 비법이야. 여기 뭐가 들어가? 겸손과 뭐가 들어가? 공손이 들어가잖아. 이게 비법이야. 다른 거 없어. 아무리 좋은 책 보지 말고 이걸 써줘. 뭐 어려운 말 하지 말고 손님들한테. 알겠죠? 그러니까 아까 그 겸손이라는 말 있잖아요. 아까 세 가지. 처음이 뭐예요? 보고 싶다. 또
미안해요.
또
고마워요.
또 감사합니다. 덤으로. 보고 싶다 이렇게 매일 보는데 보고 싶어. 아니 몇 시간 안 봐도 보고 싶다 그러면 되지 뭐. 근데 요거의 겸손의 반대가 뭐냐면 과한 거야. 과. 너무 과해버려. 이 사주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이게 하극금하잖아. 이것도 과야. 근데 이 충미충이라는 거는 이게 천간 따라 달라. 근데 이걸 천간의 개념의 생각이 현실도 과한 거야. 이게 성질이 이걸 안 쓰잖아. 보고 싶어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쓰게 되면은 이건 난리버거리 되는 거예요. 아주 나쁜 글자예요. 이게 편지니까 완벽하게 돈을 보려고 하도 깨지는 거고, 이것도 집 나가서 깨지는 거고, 자기 멋대로 이 정미 같은 양인살이잖아. 지 고집대로 충미충 해버리니까. 이거는 아주 거치는 글자야. 이거는 아주. 이거 올해 정미생이 신축년을 만나면은 정말 보고 싶어요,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을 되새겨서 살아야 돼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건 충에 대한 충투야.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글자야. 이거는. 양인에다가 식신에다가 식신이 갈라졌지. 식신이 갈라지면은 마음 씀씀이가 변태야. 항상. 마음 씀씀이가. 이 말했다 저 말한단 말이지. 과하지. 하극금하니까.
아주 올해 정미생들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보고 싶어요 이런 말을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고 살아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내가 가져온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 사업은 어때요? 적당히 벌고 가면 되는데 이 하급금이라는 게 정화가 이게 신금을 녹인다는 거는 과해서 녹이기 때문에 너무나 이 돈에 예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사업이 안 됩니다. 취업은 어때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게 이게 이렇게 되게 되면은 충미충도 이렇게 되면은 전쟁터 같잖아요, 그죠? 그렇죠? 취업에도 혼돈이죠, 혼돈. 억지로 살죠, 억지로. 뭐 돈 때문에는 갈 수 있지만 쉬운 인생은 아니겠지. 근데 건강은 어때요? 종합병원이에요. 종합병원. 이사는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사는? 이사. 좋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
동쪽? 동쪽.
동쪽이 좋아요, 동쪽이. 동쪽이. 동쪽 뭐. 얘는 이거 좀 이것도 목곡도도 해주고 목생각 피해야 되니까 동쪽이 제일 좋겠죠. 그러니까 오늘 그 정미생들은 신축년에 어떤 여러 가지 사건 상황이 많아지니까 잘 이렇게 조율하면 겸손하고 공손하게 미안합니다, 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을 되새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